네, 안녕하세요. 네, 은혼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, 네, 월요일이에요. 지금 시간 여섯 시 반이 조금 넘었고요. 네, 종로 쪽 가서 시작하려고 이제 지하철 타러 가고, 타러 가고 있어요. 네. 아, 지금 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다음 열차 타고 가야 될 것 같고요. 일 호선이 배차 간격이 길죠. 근데 아, 그나마 퇴근 시간에는 조금 빨리 와요, 그래도. 네. 막 일곱 시, 여덟 시 넘어가면은 이제 한 대 놓치면 한참 기다려야 되죠. 아, 오늘 월요일, 네, 월요일인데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, 음, 종로 가서 커피 한잔 하고, 콜 바로 뜨면은 바로 잡겠지만 커피 한잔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종로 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대기했고요. 어, 콜, 그, 뭐, 대치동, 도곡동, 이런 데 가는 콜들이 up 좀 기다리다가 up돼서 잡으려고 했는데 다 밀렸어요. 다 밀려가지고 못 잡고, 그래서 좀 대기 더 하다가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옥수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옥수동. 네, 여덟 시 됐네요. 옥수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옥수동. 네, 옥수동 왔어요. 제가 옥수동 딱 떴을 때 요것도 제가 그 오천 원 키운 거거든요. 아, 키우면서 아, 옥수동 가면은 한남동 가야겠다. 네, 그 생각으로 왔습니다. 한남동도 금방 가죠. 여기 버스 앞에서 타면은, 아, 근데 제가 좀 내려가야 되긴 하는데 <laughs> 내려가서 버스 타면 한남동, 여기 이제 한남 오거리고 이쪽 순천향대학교 병원 있는 이쪽에서 대기하려고 해요. 네, 여기 또 먹자가 이렇게 있죠. 어, 여덟 시 이십삼 분이고요. 버스 타고 한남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오래 대기했습니다. 가성비 괜찮은 삥콜들 몇 개 떴어요, 카카오로. 뭐 성수동 가는 거, 뭐 신공덕, 신공덕 가는 거 이런 거 떴는데 안 잡고 대기하다가 요거 분당 갑니다. 분당. 네, 분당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분당동 왔습니다. 분당동이 저 아래쪽 분당동이면 좀 멀죠. 다행히 거의 뭐 서현동에 붙어있는 분당동이에요. 그래가지고 조금만 올라가면 서현역입니다. 네, 서현역에서 대기할 거고요. 어, 이대로 쭉 올라가면은 서현역이랑 수내역 양쪽 콜 볼 수 있겠네요. 여기 이제 분당 중앙공원이 있고, 네, 서현역 쪽으로 가가지고 대기해 볼게요. 여기 이쪽 서현궁 있는데도 콜들이 좋죠. 아직 안 끝났나? 열 시까지는 하네요.
이쪽으로 이동해도 괜찮겠네요. 자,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서현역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히려 살짝 뒤쪽에서 효자촌까지는 안 내려가지만 아무튼 예, 좀 더 밑에서 콜이 떠가지고 잡았어요. 어, 삼산동, 부평 삼산동 가는 콜이에요. 삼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삼산동 왔습니다. 어, 착지 좋죠? 어, 여기 지금 착지 좋아요. 그 포천에서 굴을 먹으면 굴포천이죠. 굴포천. 굴포천역이 여기 있고, 어, 상동, 여기 지금 상동이랑 신중동역 좋잖아요. 근데 굴포천도 괜찮습니다. 오히려 기사님 수는 굴포천역이 좀 더 적을 거예요. 상동역이랑 신중동보다. 네. 크게 이동하지 않고 여기서 대기해 볼게요. 시간 열 시 사십 분이네요. 아, 굴포천역 인근에서 대기하는데 오래 죽었습니다. 아, 뭐 삥콜은 몇 개 떴어요. 인천 삥 이만 원짜리 콜들 몇 개 떴는데 안 잡고, 그리고 제가 오늘 카카오를 안 탔다 보니까 카카오 콜도 좀 밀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좀 오래 죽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예. 어디 가는 콜일까요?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시흥 장현동 가는 콜입니다. 시흥시청역 인근이고요. 장현동 가서 이어갈게요. 이 시흥 장현동, 시흥시청역이 아니고 시흥시청 인근 왔어요. 아, 시흥시청역 바로 앞에 있네요. 여기도 그 공유차게 있고 뜨문뜨문 콜이 떠요. 근데 지금 월요일이라서 잘 탈출할, 탈출할 수 있을지. 예, 열한 시 사십사 분 됐고요. 음, 일단 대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마포구청역 인근 콜이 지금 이만 오천 원에 깔려 있는데 뭐 삼만 원 되면 잡을까 합니다. 와, 여러분 지금 한 시간째 죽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아까 그 마포구청 가는 콜은 이만 오천 원에 한참 깔려 있다가 한참 깔려 있다가 없어졌어요. 뭐 빠진 건지 아니면 그냥 콜 취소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만 오천 원에서 없어졌고, 그리고 또 이만 오천 원 출, 출발지가 그 로지상으로 영 점 사 킬로미터였어요. 그럼 뭐 이쪽 아파트나 뭐 그럴 것 같은데, 어, 여기 또 부평 어디? 이쪽, 이쪽 어디? 예, 일로 가는 콜 찍어보니까 한 삼십일 분 정도 운행 예상되는데 이만 오천짜리, 이만 오천짜리 콜이 있었어요. 예, 그것도 아, 좀 고민했는데 안 잡았습니다. 보고 빠지고 지금 한 시간 넘게 죽고 있네요. <laughs> 아, 탈출하는 콜을 좀 떠야 되는데 오래 죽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좀 더 대기해 볼게요. 분 <laughs> 아, 지금 너무 오래 죽네요. 지금 어, 한 시간 반 넘게 죽고 있고요. 예. 셔틀 타면은 저기 부천역 가고 안산 쪽 가는데 제가 또 셔틀 타는 거 안 좋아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있어 보고 있는데 차라리 뭐 택트를 해가지고 서울로 들어갔으면은 가겠는데 <laughs> 아, 안 뜨네요. 예, 오늘 시흥에서 또 오래 죽습니다. 지금 한 시간 반 넘게 죽고 있고, 아, 좀 거리 좀 있는 데서 그래도 콜 뜨면은 여기 뭐 자전거나 킥 타고 가면 되는데, 이게 아까 왔을 때 초반에는 그래도 좀 뜨문뜨문 뜨더니 이제 뭐 뜨는 것도 없어요. <laughs> 예, 일단 좀 더 있어 볼게요. 예, 한 시 십구 분이네요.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 넘었고요. 지금 뭐 거의 두 시간 정도 죽었어요. 그래가지고 셔틀 타러 갑니다. 예, 안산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거기 부천역 쪽으로 가는 거 타려고 해요. 신천에서 내려도 콜 없을 것 같고요. 부천 가서 첫차 기다릴까요? 아, 여기서 너무 오래 죽었네요, 시흥에서. 예. 부천역 가도 애매하긴 한데 거기 가면 그래도 여의도 가는 팔십팔 번 버스가 좀 금방 나오죠. 아니 뭐 투루카 있는 데, 있는 데서 내려도 되고요. 예. 셔틀 타러 가볼게요. 부천역 왔습니다. <laughs> 셔틀 타고 왔어요. 그 삼천 원 냈어요. 삼천 원. 그 뭐 후원하는 거 있잖아요. 그, 그 호출버스 그거. 예. 전에 제가 그 송도 쪽에서 충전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삼천 원? 예, 그거 내고 왔고, 부천역이에요. 시간이 두 시가 넘었습니다. <laughs> 또 같이 이제 셔틀 타고 오신 기사님 중에 한 분이 내리셔가지고 아, 긴가민가 했는데 아닌 줄 알았는데 맞다고 하면서 실제로 보니까 훨씬 말랐다고. 예, 제가 좀 말랐어요. 예, 제가 좀 마른 체형이라. 근데 이제 그 핸드폰을 찍으면 가까이서 찍으니까 얼굴이 더 좀 넙대대 보이고 이렇게 <laughs> 동그랗게 나오는데 제가 좀 말랐습니다. 예. 아, <laughs> 오늘 시흥에서 너무 오래 죽었네요. 두 시간 죽고 나오니까 지금 두 시가 넘었고, 거기서 이제 셔틀 타고 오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. 아, 저녁이 이제 부천역에 있고, 음, 그냥 소사역 쪽에 내려서 자전거나 킥 타고 온수 가서 엔 육십일 번 버스를 탈까도 생각을 했어요. 아, 엔 육십일이 아니고 십육 번. 요거 저희 집까지 가죠. <laughs> 여기서 타고 저희 집 가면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. 예. 근데 그럼 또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또 버스 타고 두 시간 가면 힘들잖아요, 그것도. 그래가지고 그냥 부천역까지 왔고요. 뭐, 뭐 삥이라도 뜨겠죠. 예, 오면서 보니까 어, 소사, 소사동 쪽에 좀 콜이 그래도 뜨문뜨문 보이더라고요. 그 풍동 애니골 가는 것도 삼만 오천 원 떴는데 좀 고민했어요. 음, 일산 가도 뭐 쉽지 않으니까, 예, 지금 시간에. 근데 그 다른 기사님이 또 셔틀에서 잡아가지고 내리시더라고요. 예. 그 말고는 또 김포 장기동 가는 것도 어, 삼만 원인가 삼만 오천 원, 아, 장기동이 아니고 운양동이구나. 예, 운양동이었을 거예요. 운양동 가는 것도 삼만 오, 삼만 원인가 삼만 오천 원 있었는데 좀 깔려있다 빠진 것 같고, 네, 저는 이제 부천역 왔습니다. 뭐 이만 원짜리 삥콜 한두 개 보였는데 안 잡았고요. 일단 뭐 대기해 볼게요. 뭐 서울 가는 콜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셔틀 타고 오고 있는데 시간 두 시 조금 안 돼서 아까 그 저 제가 있던 그 시흥시청 근처에 그 마포구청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있었잖아요. 제가 빠진 것 같다고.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, 그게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그 옆에 식당이 하나 있었는데 불 끄고, 그러니까 그 뭐 사장님 일행이겠죠. 거기 이제 식당 사장님 일행인 것 같은데 같이 술 먹다가 안 잡히니까 더 마시다가 다시 올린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다시 이만 오천 원 올라왔는데 좀 보이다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아마 거기 탈출하시려고 다른 기사님이 잡으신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아, 아마 글쎄요. 제가 거기 있었으면 잡았을까요? 아니, 잡았을 것도 같고 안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러네요. 예. 자, 대기해 보겠습니다. 아, 부천역에서 조용하길래 팔십팔 번 첫차가 한 시간 반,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 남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첫차 타야 되나 좀 대기해보다가 뭐 안 뜨면은 그냥 밥이나 먹고 첫차 기다려야 되나 막 그러고 있었어요. 예. 아, 참 지금 그 콜 못한 지가 거의 세 시간 정도 됐죠. 예. <laughs> 거기 그 시흥 떨어지고 나서부터 못 탔으니까. 그러다가 콜 하나 떠가지고 지금 잡고 부천역 지금 남부에서 북부? 북부로 넘어가고 있어요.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인천 서구 가좌동. 예, 가좌동 가는 콜 잡았어요. 가좌동으로 가자. 예, 여기 가좌동 왔습니다. 가좌동. 예, 오는 거는 뭐 오래 안 걸렸는데 와가지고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. 근데 또 손님은 많이 취하셔가지고 <laughs> 네, 꿀잠 주무셔가지고 뭐 어디다 대냐고 물어봤는데 알아서 대달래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자리가 계속 없어서 뺑뺑 돌다가 결국 막 지하주차장도 여기가 좀 그 이쪽 지하주차장이 있고 이쪽 지하주차장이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또 저기 가봤는데 자리 없어가지고 다시 올라와서 <laughs> 다른 지하철장 가서 겨우 자리 찾아가지고, 예, 주차해드리고 왔네요. 아, 전 지금 여기 가좌동에 있고요. 아, 인천 가좌동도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. 제가 인천 가좌에서, 인천 가좌에서 일산 가좌동을 잡은 적이 있죠. 예, 가좌동에서 가좌동으로 갔습니다. <laughs> 아까 제가 여기 굴포천역, 예, 이쪽에서 시흥을 들어갔죠. <laughs> 그래서 두 시간을 죽었죠. 아, 어디로 갈까요? 산곡역 쪽 가면, 여기 쪽 가면은 요 팔십팔 번 버스가 지금 오십이 분 정도 남았죠. 근데 그래서 킥이나 자전거 타고 가면 되는데, 가서 요 버스를 타면은 이제 시간은 꽤 걸리겠지만 그 여의도로 갑니다. 뭐 첫차 기다리는, 다른 첫차 기다리는 것보단 빨리 들어가죠. 근데 뭐 버스 타고 여의도 들어가려면 또 꽤 오래 걸리죠. <laughs> 자, 이제 가좌에서 뭐 빙이라도 떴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이따 보시죠. 여기 가좌동에 좀 있어 봤는데 뭐 역시 아무것도 안 떠서, 예. 아까 그 제가 설명드린 거 있잖아요. 그 상곡, 산곡역 쪽, 예, 산곡역 쪽 가면은 팔십팔 번 버스가 금방 떠요. 예, 그 버스 타고 여의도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와, 되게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제가 몇 번 타봤거든요. 이쪽 인천 쪽에서 팔십팔 번 빨리 뜨니까 타고 뭐 여의도나 아니면은 조금, 어, 좀 늦게 가면은 거기 뭐 신도림 영등포 이런 데서 이제 일 호선 타면 되니까 그렇게도 가봤던 것 같고, 예. 일단은 지금 그 일레클 자전거 타러 가고 있어요. 예. 한 삼 킬로미터 정도, 어, 삼 킬로미터 정도, 삼 킬로미터 조금 넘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거기 산곡역까지. 예. 오, 걸어가는데 요 콜 또 잡았어요. 백석동 가는 콜, 아, 당하동 가는 콜. 당하동 가서 이어갈게요. 아, 여기, 아, 당하동, 네, 당하동 왔습니다. 전 당하동이어가지고 거기 검단 신도시 그쪽 아닐까 했는데, 그 완정역이랑 그 독, 독정역인가? 완, 완정역 인근이에요. 예. 그래가지고 아, 이제 왔는데 일단 차가, 차가 그 손님이 튜닝을 하신 건지 바퀴가 엄청 큰 바퀴인 거예요. 그 있잖아요, 왜. 어, 약간 차는 국-, 국산차인데, 국산차인데 바퀴가, 아, 약간 그 그 랭글러 있잖아요. 랭글러. 랭글러 약간 그 큰 바퀴로 하면 엄청 크잖아요. 막 두껍고. 네, 그런, 그런 차였고, 거기다가 아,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게 다 왔는데 손님이 너무 이제 술과 잠에 취하셔가지고 막 일단 학교로 찍어놓은 거예요. 도착지를 학교인데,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막 잠을 못 깨시고 계속 막 아, 미안하다 그러면서 또 잠들고 또 깼다가 또 잠들고 그래가지고 아, 막 주소지를 물어봤는데 주소지 찾는데 나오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결국 어떻게 확인 확인해가지고 알아낸 그 집 주소가 돌아가지고 그냥 지난 거예요. 그러니까 지나가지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, 거기다가 또 이제 도착했는데 지정주차래요. 주차하려는데 차는 엄청 큰데 공간이 되게 협소한 거예요. 그 양쪽 차들이 이렇게 좀 안 붙이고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비벼가지고 주차해드리고 왔네요. 예. <laughs> 내릴 때도 그냥 좁아가지고 내렸고, 어, 일단 지금 말씀드린 대로 완정역 근처에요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완정역이랑 독정역 사이고요. 제가 완정역도 좋아하죠. 완정역도 여기도 콜들이 뜨는데 지금 뭐 시간이 네 시가 다 돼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먹자들이 있어요. 이렇게. 음, 첫차 아직 멀었고 버스 편 좀 알아보고 있어야겠네요. 지금 천사 번, 어, 번호가 천사 번이에요. 천사, 천사. 천사 번 버스가 이제 오십이 분 정도 남았는데 이게 하-, 그 합-, 당산 지나가지고 합정을 가네요. 어, 서울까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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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 가네요, 버스. 예. 요 버스 타고 서울역 가서 <laughs> 일 호선 타고 복귀 각인가요? <laughs> 아, 근데 그래도, 그래도 매출도 저조한데, 그, 아까 제가 삼공육 쪽 걸어가고 있었잖아요. 근데 그 가좌동에서 그래도 콜 하나 탔네요. <laughs> 예, 일단 완정역 쪽에서 대기해 볼게요. 네, 버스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고요. 네, 마감할게요. 자, 오늘 총 여섯 콜, 여섯 콜 탔고요. 아, 순익은 지금 십오만 육천 원으로 나오는데, 여기서 이제 광역버스 타고 차비 빼고 하면은 뭐 한 십오만 삼천 원 정도 했네요. 아, 오늘 <laughs> 여기 시흥 무슨 동이었죠? 장현동? 네, 장현동 가가지고 그 시흥시청 옆에 거기서 너무 오래 죽었어요. 처음 갔을 때 그 마포구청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말고도 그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부평 쪽이었나? 부평 쪽 가는 것도 이만 오천 원 있었고, 의왕시 가는 것도 이만 천육백 포인트인가? 그게 출발지가 좀 멀었어요. 킥이나 자전거 타고 가야 되는 거리라서 안 잡았는데 하도 오래 죽으니까 그거라도 잡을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아, 오늘 그 시흥에서 오래 죽은 게 좀 아쉽네요. 예. 그 뒤로 뭐 부천, 인천에서 삥 타다가 첫차 기다립니다. 아, 좀 전에 그 검단사거리 쪽에서 구리 가는 게 오만 원짜리가 잠깐 보였었어요. 그래가지고 로지로 보이길래 어? 하고 그 출발지 찍어보는데 로지로 일 점 칠 킬로미터였나 팔 킬로미터였나 막 그랬거든요. 아, 그 정도가, 아니, 그, 이렇게 도보로였나? 아니, 그래가지고, 아, 찍어보니까 도보로 일 점 팔 킬로미터여가지고, 어, 갈만하다 싶었는데 바로 빠지더라고요. 예. 역시 그런 건 일단 잡고 봐야죠. 잡고, <laughs> 잡고 확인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구리를 못 갔어요. 예, 좀 아쉽고. 저는 이제 여기서 천사 번 버스 타고 서울 들어가서 아마 그, 이제 서울역 쪽? 네, 그쪽 가가지고 일 호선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아, 네, 월요일 쉽지 않네요. 예, 월요일은 서울 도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일요일이니까, 어, 그 정모 참석하실 분들 말씀 주시고요. 댓글 달아주세요. 예, 저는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.